네, 안녕하세요. 인벤티지랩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수급탐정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인벤티지랩이 오늘 상한가를 딱 기록하면서 움직임을 만들어 나가고 있죠. 자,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들이 삼만 원을 지속해서 지켜주면서 이곳에서 돈이 들어오다 보니까 다시금 상승세는 만들어질 수 있다라고 말씀 좀 드렸었어요. 그런 움직임이 오늘 이렇게 나타나줬다 하면은 이 상승세가 좀 더 이어질 수 있을지 그런 가능성을 한번 더 살펴볼 것이고, 그리고 여기서 눌리면은 어디까지 눌릴지 또 생각을 해보자. 자, 그러면은 우리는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그런 목표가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볼 거고, 그 사이에 우리는 어떻게 매도해야 될 것인지 고민을 해볼 거고, 그리고 반대로 여기서 눌림이 온다라면은 과연 어디까지 눌릴 것인지, 그리고 눌렸다가라도 다시 반등할 수 있는지, 그 사이에 우리는 어떻게 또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이 있는지, 이런 부분을 한번 전반적으로 살펴보도록 할 겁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뭘 볼 것이냐, 우선 차트상의 움직임을 한번 살펴보고, 그리고 이런 움직임을 만들어놨던 주체들을 파악해 볼 거다. 그리고 이 주체들의 움직임을 한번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고, 영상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 좀 드렸지만 이 삼만 원 구간을 지속해서 지켜주는 움직임들이 나왔었다. 이런 움직임을 누가 만들어냈느냐, 그것도 생각을 해봐야겠죠. 그리고 지금 차트상에서 이 상한가를 기록한 이 위치가 보이실 텐데, 이런 구간에서 다시금 조정이 나올 수 있다라고 얘기한 이유는 무언가 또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자, 우선 조정이 나올 수 있는 이유가 뭡니까? 앞전에 만들어놨던 이런 매물대들이 한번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오만 원 구간에서 다시금 조정이 살짝 나올 수도 있다. 그러면 어디까지 눌릴 것이냐? 조정이 나온다라면은 이 사만 원 구간까지 다시금 밀릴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 앞전에 만들었던 매물대들을 딱 생각을 다 해보면은 이런 구간에서 살짝 밀렸다가 다시 반등할 수도 있고, 아니면 바로 돌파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자, 결국 바로 돌파를 하든 아니면 조정이 나오든 이런 걸 생각해 볼 수 있는 부분, 이런 걸 결정하는 건 뭐냐? 결국 돈이다라는 거죠. 얘네들이 지속적으로 또 집어넣고 있는 모습이 나타난다면은 바로 이렇게 돌파하는 움직임이 나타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반대로 돈이 빠져나가고 있다라면은 또 살짝 조정이 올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들의 흐름을 다시 한번 살펴보자. 자, 이렇게 봤을 때 외인과 기관이 지속적으로 매수해주는 움직임이 나타나주고 있고, 그런 물량들이 여전히 남아있는 상태를 유지해주고 있다. 뭐 지속적으로 외인도 들어와줬고, 자, 기관도 자 들어와주는 움직임 포착이 됐는데, 오늘 상한가를 찍으면서 외인과 기관이 빠져나가는 것처럼 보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얘네들이 실질적으로 빠져나갔는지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서 우선 육십 거래일 동안의 움직임 살펴봤을 때 매수가 매도보다 월등히 많은 걸 확인할 수가 있고, 매수 쪽에서는 자, 기관의 움직임. 매도 쪽에서는 외인과 기관이 적당히 섞여 있는 듯한 움직임이 나타나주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어디서 들어오고 어디서 이렇게 나가고 있는지를 확인해보자. 자, 대신 같은 경우에 몇 해의 움직임이 없다가 오늘 다시금 들어와주는 움직임 나타나고, 삼성도 마찬가지로 앞전에 큰 움직임은 없다가 오늘 상한가를 기록하면서 들어와주는 움직임 보여줬다. 한국투자 오히려 반대로 오늘 빠져나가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죠. 어, 에이에스증권도 오늘 들어오는 움직임, 이전에도 지속적인 매수를 보여주긴 했지만 오늘 월등히 많은 양이 들어와주면서 이 상한가를 좀 만들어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매도 쪽에서도 한번 보면은 모건스탠리 같은 경우에는 어, 지속적으로 뭐 매수하는 움직임이 좀 나타났다. 그리고 매수, 매도하는 움직임도 잘 보여주고 있다. 근데 오늘 뭐 그렇게 큰 움직임은 없었다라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러면 얘네들이 이때 들어왔던 물량들이 상승하면서 어느 정도 비중 조절을 해주고 그 다음에 다시금 들어온 상태를 유지해주고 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교보 같은 경우 앞전에 이미 다 빠져나가고 그 이후로는 큰 움직임은 없었다. 케이비증권은 지속적으로 매수 매도를 좀 반복하고 있다가 어제 오늘 이렇게 들어와주는 움직임 포착이 됐죠. 자, 하나 쪽에서는 어제 이렇게 들어왔고 오늘은 그렇게 큰 움직임은 없었다. 지금 봤을 때 대부분의 기관은 지금 이곳에서 지속적으로 들어와주는 움직임 보여주고 있다. 그리고 외인도 마찬가지로 이곳에서 들어와주는 움직임 보여주고 있다. 만약 여기서 눌림이 온다 하더라도 진짜 살짝 눌렸다가 올라갈 확률이 높다. 이 사만 원까지 안 가고 사만 오천 원 구간에서 바로 반등이 나오면서 상승할 가능성이 높고, 앞전에 만들어놨던 고점 구간들도 가-, 충분히 도달할 수 있을 거다라고 보는 거죠. 자, 그러면은 이런 구간에서 우리는 어떻게 매수해야 되느냐? 살짝 눌리더라도 지속적으로 기관과 이 외인이 매수해주는 모습이 확인되면은 우리는 같이 매수할 수 있다. 그래서 이런 구간이 보이게 되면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같이 매수할 수 있도록 다 문자로 알려드리도록 할 거고, 반대로 우리가 어떻게 매도해야 되는지 그 부분도 생각을 해보자면은 결국에 얘네들 상승을 이끌어 나가는 거, 이 기관과 외인 둘 다 이끌어 나가는 거지 않습니까? 얘네들이 매도할 때 우리도 같이 매도하는 움직임 보여줘야 된다. 그래서 얘네들 매도하는 움직임 보여주면은 그때 우리 구독자분들도 같이 매도할 수 있도록 문자 다 보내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그리고 이런 구간들 말고도 우리가 매수 매도를 할 수 있는 구간들이 있죠. 자, 이런 파란색 신호와 함께, 그리고 이런 노란색 신호와 함께 우리는 매수 매도를 생각해 볼 수 있다. 파란색 신호와 함께 수급이 빠져나갈 때는 우리는 매도를 해야 되고, 노란색 신호와 함께 수급이 들어오게 되면은 우리는 매수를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신호들이 뭔지를 한번 생각해 보면은 파란색 신호 같은 경우에는 제 고점 구간을 나타내는 신호다. 이런 구간에서 수급이 빠져나가는 게 확인되면은 자, 하락 추세로 변경될 수가 있기 때문에 매도를 해야 되고, 반대로 노란색 신호는 저점 구간을 나타내는 신호다. 그래서 수급이 들어오면은 상승 추세로 변경될 수가 있어서 매수를 해야 된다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우리는 신호와 함께 수급을 꼭 확인하면서 이런 매수 매도 타이밍을 잡아갈 수 있고, 이런 매매를 제가 구독자분들과 같이 하고 있다 보니까 어떤 식으로 하는지 좀 더 보여드리고 인벤티지랩의 목표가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자라는 거죠. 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이 지표와 수급을 이용해서 매매 타점을 잡는 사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제가 매도하는 곳을 아신다면은 이 최고가 매도도 노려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보시면은 이 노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주가가 상승을 하죠. 그리고 이 파란색 화살표가 나온 다음에 주가는 떨어져요. 자, 무슨 약속이라도 한 것처럼 딱딱 들어맞는다라는 거예요. 자, 이거에 대한 자신감을 좀 드리면은 다음에도 마찬가지로 이 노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주가가 상승을 하죠. 그리고 파란색 화살표가 뜨면서 주가가 하락을 했어요. 심지어 어디서 하락을 했느냐? 딱 최고가를 찍고 하락을 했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제가 사용하는 지표가 매수와 이렇게 매도에 어느 정도 기준이 되어줄 수 있고, 거기에 더해서 수급까지 확인을 한다면은 굉장히 정확도 높은 타점을 잡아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근데 이 사용 지표가 이 종목에만 적용되는 거 아니냐 하는 분들이 계실까봐 다른 예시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에코플라스틱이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에서도 마찬가지로 어떻습니까? 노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주가가 상승을 하죠. 그리고 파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주가가 하락을 해요. 그리고 다시 한번 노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상승을 하고, 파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다시 한번 하락을 합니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나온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은 지금 가벼운 종목들만 봤는데, 자, 대형주들, 대형주는 과연 어떻게 나올 것이냐 한번 보자는 거죠. 자, 이 대형주도 마찬가지였다. 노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주가 상승을 하고, 자, 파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주가가 하락을 하죠. 자, 노란색 뜨고 상승, 파란색 뜨고 하락. 자, 여기서도 노란색 뜨고 상승을 이어가다가 파란색 뜨니까 하락을 하려고 하는데 다시 노란색이 떠주니까 다시 잡아서 올려주는 모습까지 다 연출이 된다라는 거죠. 자, 이걸 보시면은 여러분들 이렇게 비싸게 팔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기셨죠. 자, 여러분들, 저는 유튜브답게 이 구독자분들에게 영상으로 계속해서 증명을 해 보이겠지만 타점을 한 호가라도 비싸게 팔려고 하시면 이 영상을 기다리시다가는 빠른 대응을 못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제가 직접 매매하는 이 매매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 구독자가 되어주시면은 챙겨드리고 있어요. 자, 그래서 구독자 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자, 밑에 하단 버튼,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신 다음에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 팔사이공 팔삼오사 번 이 번호로 구독과 좋아요 했다는 표시로 이 구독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렇게 구독이라고 온 번호들은 다 구독자님이라고 저장을 해놔가지고 네, 이런 타점들 나올 때 영상을 찍기 전에 먼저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자, 반대로 제 관심 종목 중에서 지속적으로 조정을 주다가 이렇게 좋은 매수 타점이 나타난다? 그러면은 같이 매수하자고 문자도 챙겨드리고 있으니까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언제든지 편안하게 이렇게 구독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근데 뭐 타점까지는 싫고 이 지표만 한번 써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계셔가지고 지표 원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로 밑에 있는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자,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 팔사이공 팔삼오사 번으로 여기서 이번엔 지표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어떤 지표에 어떤 설정값을 이렇게 만들어내는지, 그리고 함수가 조금 필요한 것도 있어서 함수도 어떻게 작성할 수 있는지 상세하게 안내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시 이야기하던 종목 마무리 요점 정리해 드릴 테니까 끝까지 들어주세요. 자, 다시 인벤티지랩 이야기해보자면은, 자, 우리는 이제 뭘 볼 것이냐, 목표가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자라는 거예요. 저는 지금 다시금 상승하는 움직임이 나타나는 거기 때문에 위에 있는 저항대들에서 한 번쯤은 걸릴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걸 월봉으로 한번 살펴보면은 지금 상장 이후에 이 육만 천 원이라는 고점을 찍고 그 다음에 조정이 나왔다가 반등이 나와주는 움직임이 나타나는 거죠. 지금 구간에서 우선 일 차적으로 우리가 지나쳐야 되는 것은 이 육만 천 원 구간이다. 여기 근처에 갔을 때 다시금 더 돌파가 나타날 수 있을지 아니면 조정이 나올지를 한번 판단을 해봐야 되기 때문에 우선은 일 차적으로 육만 천 원 구간을 우리는 목표가로 잡고 좀 끌고 가져오자. 그리고 이 근처에 왔을 때 다시금 한번 판단을 해보고 돌파가 더 나타날 것 같다라면은 우리의 목표가를 갱신하면 된다. 그리고 여기서 돌파를 못할 것 같다 그러면은 어느 정도 매도하고 다시 한번 추이를 살펴보는 게 맞겠죠. 그래서 우리 일 차적인 목표가는 약 육만 천 원으로 보고 진행을 하자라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하다가도 우리가 맞닥뜨리는 게 있죠. 바로 변수를 맞닥뜨릴 수밖에 없다. 그래서 우리는 변수에 따라서 어떻게 대응하는지도 생각을 해놔야 되는데, 자, 주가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칠 만한 변수라면은 매도해가지고 우리의 수익을 챙겨 나가야겠죠. 반대로 주가에 좋은 영향을 미칠 만한 변수인데 시장 상황이 안 좋아서 조정이 나오는 경우라면은 오히려 추가적인 매수를 통해서 우리의 수익을 극대화해 나갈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어떤 변수냐에 따라서, 어떤 시장 상황이냐에 따라서 우리의 대응은 달라질 수밖에 없고, 그런 대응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다 보내드리도록 할 거다. 그리고 추가로 제 관심 종목 중에서 이런 노란색 신호가 나타나면서 수급이 들어오는 경우는 뭐라 그랬죠? 자, 매수 구간이라 그랬죠. 매수 구간이 나타난 종목이 발견되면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다 나눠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이 모든 거는 제 채널 구독해주신 구독자분들에게 드리는 이런 혜택이기 때문에 한 분도 빠짐없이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고, 혹시 못 받고 계신 분들 계시다면은 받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자, 이 밑에 있는 구독 버튼이랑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자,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 팔사이공 팔삼오사 번 이 번호로 구독했다는 의미로 이렇게 구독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은 제가 확인되는 대로 이런 혜택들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 텐데, 영상 도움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